은광이가 티모만 한다면
티모 데뷔! 되게 트롤 캐릭터거든, 티모가.
트롤 캐릭터라는 뜻이 되게 안 좋다는 뜻이야?
티모, 티모 모자야? 아, 그러니까 되게 팀에 도움 안 되는 캐릭터지.
이게 티모 모자.
이제 아군이든 적군이든 좀 짜증나는 캐릭터.
아, 그래? 아군도 짜증나게 하는 캐릭터.
잘하면 좋은데
잘하면은 좋은데 이제 못하면 아군도 짜증나게 하는 캐릭터.
그래서 은광이는 어떤 스타일이야?
뭐 반반인 것 같은데 <laughs> 보니까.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요.
네, 다음 하다방 때 은광이 형의 그 티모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어느새 이렇게 또 두 번째 사인회가 끝났네요.
그렇네요. 네, 푸니 씨 어땠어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와우.
좋았어요. 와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그 어쨌든 내일 사전 녹화가 몇 시죠?
아우.
은광 씨? 저희 녹화 시간이?
네 시 반인가? 네 시 반? 네 시.
네, 혹시 내일 그 사전 녹화 오시는 분?
오늘 열두 시에 이제 공개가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어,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 그 제가 봤을 때는 어 분명히 당첨됐는데 못 오시는 분 생깁니다.
어, 손 들은 사람들은 뭐예요, 그럼? 손 들은 사람들 뭐예요?
와우.
예, 시간대가 굉장히 고생스러운 시간대라서.
이걸 보니까 무슨 뭐 손이 빨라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것도.
아, 그래요?
어, 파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예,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네.
오늘 담 걸리지 않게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아, 현식이 형이 뭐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할 말 있는 표정이다.
아, 예.
예, 아주 기쁘다고, 예, 아주 기쁘다고 말을 하네요. 예, 아, 오늘 너무 감사드렸고, 저희, 어,
네.
마이클.
내일, 내일은 없네요. 내일은 사인회가 없, 없죠.
아, 네.
내일은 없고, 이제 다음 주에 또 있을 텐데, 어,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게 되면은 즐겁게, 어, 놀, 저희 재밌게 놀고, 오늘 너무 즐거웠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예.
간에 두루 평안하시길 바랄게요.
예, 예, 예. 그리고 드립 생각해서 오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세요.
어, 네, 그렇죠.
저희가 시즈권 활동할 때 한 백 명 정도가 모이면은 한 칠십, 팔십 명이 드립을 하다가 갔거든요.
네네. 아, 어.
제가 그때 칠십, 팔십 분께서 드립을 하다 가셨는데 오늘도 계신 것 같아가지고 어, 어, 뿌듯하다고, 예, 말하고 싶어요.
저도 있었어요. 아, 다 어디서 그렇게 찾아오시는지.
그니까요.
네, 아직은, 네.
예.
성공적인 드립은 본 것 같지 못해요, 저는.
예. 아, 저 뭐, 너 마가 낀 것 같아. 그래서 뭐, 아, 어떤, 어떤 거요? 어떤 마요? 그러면 카리스마 이러길래, 네, 아,
아, 아,
오빤 멜로디의 적이에요. 이래가지고 예?
어, 예.
이랬더니 기적이요.
아,
아까 마취하고 왔다 그랬는데.
아, 예.
어, 드디어 입을 연 현식이 형.
아니, 아까 누가 마취하고 왔다 그랬는데.
예, 예, 마취하고 왔대요.
I love you so much.
마치?
아, 이야.
와, 이거 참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것 같네.
아, 정말 설레는 말들만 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는 내일 사전 녹화 준비를 지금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어, <laughs> 오늘 예.
아 근데 사실 여러분 오늘 좀 축구 있잖아요.
저희가 축구를 저희가 축구를 다 못 봐요.
아 보셔 응원해야 됩니다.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예, 예, 저희가 어, 아마 지금 퇴근하고 나서부터 바로 또 준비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 오늘은 저희가 이, 아,
응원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성재 성재 축구한다 지금 성재. 어, 나, 축, 나 축구공 받았는데 축구공 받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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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오늘은
오, 보이죠, 보이죠? 오, 오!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데.
예.
네.
어쨌든 오늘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식사 안 하신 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
그냥 네,
지금까지 본투비 비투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밥 맛있는 거 먹고요.
밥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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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지만 우리 우리 그냥 다시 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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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만날 순 없어.
밥 맛있게 먹어요. 아이, 가사 안 들려.
사랑해. 네.
안녕. 아까 그 뭐야 라이브 왜 안 하게 됐냐는 거랑 뭐 또 뭐 물어봐달라 그랬는데. 아예 그거는 나 내가 확답을 줄 수가 없다. <laughs> 그래서 뭐 있었는데? 사인해 뭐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안녕.